아, 이건 벌써 좀 심한데 저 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 형, 내가 찍어. 얘 내가 할게. 너 찍어. 야, 너 찍어. 옆에서 찍어. 형, 내가 할게.
아, 그 핫해, 핫해.
아, 졸라.
아, 줌 땡겼더니 너무 핫해.
야, 줌을 땡기면 되지. 네가 가지 말고.
아니, 줌을 내가 땡겼다. 저쪽으로 땡겼다. 그러니까 밑에 숯, 숯 색깔이랑.
잘 나오지. 오즈모 모바일이 좋은 게 아니라 핸드폰이야. 소세지 이 정도 이거 줘야지. 야, 씨, 소세지 존나 맛있다.
우와, 이거 그냥 먹어도 되겠다.
이야, 장난 아니지.
소금, 소금을 더 뿌려야 되겠구나.
소금도 많이 엄청 뿌렸어.
야, 접시 하나 갖다 주고 와라. 안 먹어. 들고 가서 안에서 그냥 넣고 끓이자. 볶는 거는 힘들 것 같다. 볶기는 귀찮고.
킹덤 르포. 아, 이게 도대체 무슨 국을 끓이고 계시는 거죠?
여기 돼지고기도 있고
여기, 야, 여기 소세지도 두 개나 남았는데?
어.
버섯도 있어.